어, 애매하다.
아, 우리 팀이 이게 전력이 이런 전력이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잘했어.
지금 종국이 화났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잘했어.
종국이 형 억지로 웃는다. 형 억지로 웃기 시작했어.
종국이 형 지금 화났다.
아니야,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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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종국이 형 표정 봐. 야, 은석아, 그냥. 종국이 형 눈치 본다.
형님 눈치 보면서 안 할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종국이 형 표정 봐.
괜찮아요?
종국이 형 표정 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씨.
해, 해. 이게 적응해야 돼, 우리가. 아직.
아, 은석아 무슨 물개야. 너무 잘해.
해.
오케이. 고!
공 엄청 잘 다뤄.
공격해야 돼, 공격해야 돼.
와, 와, 왜 이렇게 잘해?
헤이! 달리고 달리고.
그렇지.
와, 와 뭐야, 국가대표야.
그렇지.
와, 뭐야, 국가대표야.
아니, 저 왜 이래?
그냥 받아야지, 종국아.
아니, 아니 약간
아, 나 정말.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몇 대 몇이에요?
육 대 일이요.
괜찮아. 오케이, 해볼게, 해볼게.
야, 진짜 잘한다.
아, 재밌네.
와, 대박.
아, 너무 재밌는데?
좋아, 좋아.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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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et's go, let's go.
형. 형. 형.
오, 운도 따르네.
야, 오케이.
갖고 노는 거야. 할 수 있는 거 다 한다. 못 이겨, 이건 못 이겨.
어, 못 이겨, 못 이겨.
이 형 잘한다.
와, 너무 잘하네, 이 팀. 와, 은석이 형 장난 아니네.
야, 쟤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은석이 형 게임이네.
종훈이 형 지금 종국이 형 좀 아예 안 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 애들도 아니고 이런 거, 이런 공으로 노니? 아이, 애들도 아니고.
자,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종훈 오빠 뒤로 바짝 갔어.
아니, 아니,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해도 돼, 해도 돼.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해도 돼, 해도 돼. 살려, 살려,
하면 되는데. 어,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살려, 살려,
하면 되는데. 어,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야, 이씨. 야. 아니. 야, 이씨. 야. 야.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경사가 있어가지고.
아니, 경사 있는 거 몰랐어.
야, 이거 못하겠다, 이제. 못하겠어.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못하겠다, 이제.
나 진짜 못 웃겠어.
못하겠어.
야,
못 웃겠어.
어?
은석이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경사 있는 거 몰랐어.
못 웃겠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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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야, 근데 은석이 왜 이렇게.
아, 정말 진짜 아쉽네.
야, 갖고 노네.
야, 너 기가 막힌다.
오빠. 와, 와 너무 잘한다.
야, 일 등이야 우리. 야, 이거 월드컵 종목 채택되면 우리 무조건 국가대표야.
야.
야, 너 종국 오빠 등 만져봐. 축축해. 엄청 열심히 했어.
아, 형 웃어줘요.
얘기하지 마. 아, 형.
<laughs> 엄청 열심히
아기 아니고 더워서 그런 거야.
하지 말고.
그렇죠?
어, 그럼 더워서 그래.
게임 재밌죠, 형님?
와, 형 등이 왜 이렇게 뜨거워요? 열받았어요?
종국이가 종국이가 지금 열받은 사람이 지금 광수, 넌, 넌 조심해.
더워서 그러다고.
나 왜요? 나 왜요?
난 아니죠.
너 오늘 집에 못 갈 수도 있어.
너무 재밌게 하지 마!
깐죽거리고.
너, 너, 너 그리고 너. <laughs> 너도 조심해.
나 왜?
너, 너희 둘.
나도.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종국이가 열받아 있어 지금.
깐죽거리지 마, 이씨. 어, 애들 공놀이 하면서 이것들이 아주.
깐죽거리지 마 지금. 자, 참어, 참어, 종국아 참어.
어? 이거 진짜 필드에서 한번 만나야지, 이것들이. 어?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 이게 뭐야?
아니, 기를
야,
애들 장난치면서 이것들이
죽이냐고.
야, 종국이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사람이야.
뭘. 잘난 척을, 씨.
그치.
아, 정말.
너네들이 깐죽대는 거에 화가 많이 나 있거든.
아니, 깜짝대는 게 아니라.
야, 안
어?
재밌잖아요, 이거.
줬어.
어?
적당히 해.
처음에 자기가 두 번 한다고만 그래놓고.
그래.